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소닉입니다. 오늘 또 예고해드린 것처럼 쭈꾸미 시즌 오픈인데요. 조황이 좀 어떤가, 씨알이 좀 어떤가 탐색차 나왔습니다. 여기는 개야도 앞이에요. 서천 마량리 슬로프에서 보트를 띄워서 개야도 앞에까지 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10시입니다. 저희가 낚시를 좀 늦게 나왔어요. 오전 10시인데 몇 시까지나 할지는 모르겠어요. 뭐 어느 정도 지금 이 시즌 오픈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크기로 자랐는지 확인차 나왔고요. 채비는요 간단합니다. 항상 사용하는 다운샷 로드에다가 베이트 닐, 합사는 1호에서 1.5 정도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봉돌 달았어요. 봉돌 10호 봉돌에다가 왕눈이 에기 다들 아실 거예요. 예, 요렇게 간단하게 달았죠. 예, 아주 간단하게 달았습니다. 자, 요만한 쭈꾸미들이 <laughs> 나오고 있습니다. 2시간 정도 해서 쭈꾸미 낚시를 마치고 연도로 왔습니다. 연도에 아주 가깝게 붙어서 광어 낚시를 해볼까 해요. 올해 연도 초봄에 와보고 이제 가을 시즌에 처음 와보는데 뭐 조황을 전혀 모르고 왔어요. 일단은 쭈꾸미 낚시가 좀 너무 기대 이상 안 되기 때문에 광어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비 간단합니다. 항상 늘 즐겨 쓰는, 예, 이렇게 봉돌 하나 달고요. 예.
광어 낚시를 왔는데요. 소닉이 뭘 잡았게요?
이거 보세요. 이 광어를 잡으려고 그랬더니 이 보기에도 흉물스러운 이런 매퉁이라는 고기인데 몸통은 숭어 비슷하고요. 주둥이는 손도 못 대겠어요. 이빨이 얼마나 많은지 셀 수가 없어요. 이거 이빨 클로즈업 되나? 보일래나?
물릴 것 같아.
물릴까봐 무서워서 손을 못 대겠네. 응? 야, 이렇게 못생겼어요. 이거 맛도 없대요. 그리고요, 이 손맛도 희한해요. 자, 이거는 깔끔하게 놔둡니다. 으쌰!
우럭이에요. 좀 조금 작아요. 한 20, 한 7cm에서 28cm 정도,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예. 간신히 잡았습니다. 간신히.
우럭이다.
몇 cm? 20, 이건 조금 아까보다 조금 더 크다. 아, 깻잎이다, 깻잎. 어휴, 얼른 들어봐요. 얼마네. 아유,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뭐.
아이씨, 오래돼갖고 벌어지지가.
게스트 소개 한번 하게 한번 봐요, 한번.
아, 창피해. <laughs>
예, 까타리님이라고 합니다. 까탈스러워서 까타리님이랍니다.
그건 아닌데.
자, 우리 선수 쪽에 있는 게스트 소개하겠습니다. 건영아배님이에요. 건영아배님은 클럽마린이라는 보트 낚시 동호회를 운영하는 운영자입니다. 어휴, 말하는 중에 지금 입질을 받았어요. 뭔지 한번 보자고요. 낚싯대 힘새로 봐서는 광어 같은데 광어냐 뭐냐.
광어, 광어.
아이고, 깻잎 광어네, 깻잎 광어. <laughs> 아이고, 너무 조금해서 얼굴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아하. 동다다 형, 배 붙여봐. 줄게. <laughs>
<laughs> 예, 광어가 있긴 있어요. 근데 씨알이 자라가지고 조금, 예, 방생 사이즈예요. 횟감은 돼. 그래도 뭐 한 몇 센치? 몇 센치? 35cm? 그러게, 40은 넘어 보이는데.